안녕하세요. 책 겉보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조금 두꺼운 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함께 볼 책은 한국 기독교 형성사입니다. 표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표지가 일단 세로로 한국 기독교 형성사 되어 있고요. 부제가 있습니다. 한국 종교와 개신교의 만남 천팔백칠십육 년부터 천구백십 년 옥성득 지은이가 표시되어 있고요. 책 표지 그림이 안에 가면 표지 설명이 있겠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은이 옥성득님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영문학과와 국사학과를 졸업한 후 장로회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과 대학원에서 신학 수업을 이어갔고, 현재는 유씨엘에이 아시아 언어문화학과 한국기독교학 석좌교수를 재직하면서 한국 근대사와 한국 종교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표지 설명이 되어 있네요. 최병헌님의 성산명경이라는 소설인 것 같습니다. 전도자가 유불선 지도자를 만나 예수교로 개종시키는 신소설의 표지 그림입니다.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면 추천사가 있고요. 표지가 한 번 더 나오고 차례가 나옵니다. 차례, 머릿말, 감사, 약어표, 그 다음에 이미지, 목록표가 있습니다. 삼십이 페이지에. 자, 서론 봅니다. 경쟁하는 담론들. 그래서 일 번 개신교와 한국 종교들의 만남에 관한 탈식민주의 담론이 되어 있고요. 이 번 초기 선교사들의 한국 종교 이해. 자, 일 장 하나님에서 용어 문제와 신조어, 하나님의 채택. 일 번 중국의 용어 문제, 이 번 한국의 용어 문제, 삼 번 유일신 하나님의 창출, 그 다음에 결론 신조어 하나님의 창출. 이 장 구세주, 일 번 경합하는 청년 왕국적 미래상들, 이 번 로마 카톨릭의 십자 고상, 삼 번 개신교의 붉은 십자가와 암호해독, 사 번 적십자의 일본주의의 이미지 천구백사 년부터 천구백십 년, 결론 종교적 메시아와 정치적 메시아. 삼 장 성령, 일 번 귀신 숭배에 대한 선교사의 우상 파괴적 태도, 이 번 한국 샤머니즘에 관한 개신교 선교사의 연구, 삼 번 귀신 들림과 초기 축기 의식, 결론 실천적 은사 지속론과 샤머니즘의 공생. 사 장 조상, 한국 유교의 제사, 이 번 한문 소책자의 제사금지 변증론, 삼 번 중국 개신교의 선교대회와 제사금지 정책, 사 번 내한 선교사들의 제사금지 정책, 오 번 한국 선교사의 반응과 한국인의 효도신학, 육 번 기독교 상례와 토착적인 추도회의 발전, 결론 효도신학과 추도회의 창출.
제오 장 예배당 수용. 일 번 수용, 세 가지 통로에 따른 다양한 양식과 수용과 정착. 이 번 성장, 예배 공간의 양적 질적 확산 과정과 특징. 삼 번 발전, 대표적인 예배당들의 건축 과정과 특성. 사 번 외형 특징. 오 번 내부 특징. 결론, 개신교 근대성과 토착성의 병존. 육 장 서적. 일 번 동아시아의 기독교 인세 문화와 선교사들의 그물망 관계. 이 번 초기 한국 기독교인 지식인층. 삼 번 한국에서 사용된 한문 성경. 사 번 한국에서 사용된 한문 수책자. 오 번 찬송가 번역과 토착화. 결론, 우상파괴론과 성취론의 공존. 제칠 장 부흥, 십구 세기 말 민간 종교와 선도. 이 장 청일전쟁과 평양 선도인들의 개종. 삼 번 길선주의 개종. 사 번 길선주의 새벽기도. 오 번 길선주의 평양부흥회. 육 번 길선주의 서울부흥회. 결론, 대부흥회 해석화. 결론, 일 번 태평양 횡단 확산, 북미 복음주의의 전파. 이 번 황해 횡단 확산, 종교 개신교의 수용. 삼 번 한국 종교의 혼종, 한국 개신교 형성. 참고문헌 세 개까지 되어 있습니다. 차례가 굉장히 자세히 나와 있고요. 차례를만 봐도 이 책에서 무엇을 얘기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머릿말이 있습니다. 머릿말이 분홍색 종이로 되어 있네요. 머릿말을 지나서 약어표가 나와 있고요. 이미지 목록표가 약어표와 함께 앞쪽에 자리 잡았습니다. 책 읽을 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일 장에 들어가면 본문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두껍다는 이미지 때문에 그런가 안에는 오히려 좀 약간 작게 보이는 그런 내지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 장마다 이렇게 분홍색 종이로 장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쭉 진행하면 이렇게 이미지, 사진, 그쵸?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쭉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쭉 넘어가면 마지막, 마지막 결론장을 지나서 참고문헌표가 되어 있습니다. 참고문헌 페이지는 이렇게 회색으로 되어 있고요. 참고문헌 페이지를 쭉 지나가면 세계인이 있고요. 세계인을 지나가면 마지막에 칠백육십칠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표 삼에는 함께 읽을 만한 새물결플러스 책, 마포 삼열 자료집, 한국교회 설교 역사, 다시 쓰는 초대 한국교회사, 포스트 크리스텐덤 시대의 한국 기독교까지 추천 도서로 되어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한국 초기 기독교사에 대한 연구는 서구 선교사들이 주도한 선교 역사에 국한돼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서는 한국인과 선교사들이 협력하여 만든 한국 기독교 역사에 대한 서술입니다. 또한 본서는 근대가 가진 식민성, 다층성, 혼종성을 탐구하지만 동시에 창출된 한국 기독교의 기독교적 보편성과 한국적 독특성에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동안 초기 한국 기독교의 성장과 부흥, 민족주의 운동을 연구한 연구는 많았지만 타종교에 대한 유연한 태도와 담론은 별로 연구되지 않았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본서가 갖고 있는 중요한 주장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초기 내한 북미 선교사들이 한국 기독교를 완성해가는 데 있어서 성취론적 태도를 취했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일본의 다신론적 식민주의에 대항하는 유일신론적 민족주의를 형성하는 데 기여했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북미 복음주의와 중국 개신교는 한국 종교에 있는 접촉점을 수용하면서 삼중적 융합을 이루어갔다는 것이죠. 그래서 점차 그 지위를 상실한 유교에 대한 신종교로 자립했다라는 것입니다. 차례에서 봤듯이 본서는 아주 체계적이고 그 자료가 방대하면서 그동안 우리가 하지 못했던 한국 기독교 형성에 대한 새로운 관점으로 기독교 형성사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책에는 사진 여든일곱 장, 그림 열일곱 장, 지도 다섯 장, 표 아홉 개, 도표 세 개 등 총 백이십일 개의 이미지로 포함되어 있어서 가독성과 이해력을 높입니다. 또한 기독교가 한국 종교와 사회와 동행하면서 자기 정체성을 잃지 않고 서로를 풍성하게 만들기를 원하는 분들이라면 본서를 깊이 읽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